사인의 그래프랑 이렇게 직선의 실근의 개수가 20 이상 40 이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최대 최소를 구하래. 그러면 y는 사인 파이 x의 그래프랑 y는 3n분의 x의 그래프의 교점을 찾는 건데, 문제에서 일단 얘는 주기가 얼마가 나와? 그치, 원래 주기 2파이를 x 앞에 계수인 파이로 나눠서 주기는 2야. 얘는 x가 1이 나오려면은, 왜냐면 그러니까 y가 1이나 마이너스 1이 나오면 더 이상 교점이 그 넘어가면은 안 나온다 그랬지. 그러니까 얘가 1 나오는 x값은 3n이고 마이너스 1 나오는 x값은 마이너스 3n이야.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규칙을 하나씩 찾아보자. 개수가 20개 이상 40 이하가 되는 n의 값을 찾아야 되니까. 그러면 먼저 그래프를 그리고 하자. 사인의 주기가 2야. 선생님이 또 여기다가 보조선을 하나 긋고 얘도 마찬가지로 긋고. 그러면 사인의 그래프가 주기가 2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그려서 여기까지 오는 게 2야. 그치? 여기가 2고 1이고 또 하나 더 해볼게. 이렇게 여기가 3, 4 이런 식으로 그냥 대충 그냥 그릴게. 일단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그냥 그렸다고 치자. 5, 6. 그러니까 주기마다 어떻게 바뀌어지는지를 찾는 거야. 8, 9, 10. 그럼 일단 먼저 n이 1일 때를 해볼게. N이 1이면 우리는 y는 sin x랑 여기다가 1 넣으면 얘는 직선인데 y는 3분의 x의 그래프야. 1 넣으면은 x가 3하고 마이너스 3에서 교점이 나와. 당연히 원점 대칭이니까 한쪽만 그려서 두 배 해주면 돼. 그럼 얘는 3에서 1이 나오니까 요 점을 지나. 여기. 그리고 직선을 하나 그리게 되면 이렇게 그려져. 그치? 그런데 여기가 하나, 둘, 세 개고 그럼 이쪽도 세 개고 가운데 거 하나기 때문에 n이 1일 때는 7개가 되는 거야. 7. 그 다음에 n이 2일 때도 해보자. 그럼 y는 6분의 x야. 그럼 당연히 6을 집어넣었을 때가 x가 6일 때가 1이 나오는 거니까 여기가 6,1. 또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 그럼 개수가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고 이쪽도 다섯 개지. 그럼 10개에다가 가운데 하나 때문에 11개가 되는 거야. N이 3일 때까지 해볼게. 그럼 여기다가 9를, 그러니까 9가 되려면 n에다 3 집어넣으면은 x가 9일 때가 1이 나와. 그럼 여기가 9일 때 1. 그래서 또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또 그려져. 또 개수를 찾아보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인데 이쪽도 9개, 18개여서 그 다음에 하나 더해서 원점 하나 더해서 19개가 돼. 근데 지금 규칙을 보니까 여긴 4개가 늘어났는데 얘는 몇 개가 늘어났어? 8개가 늘어났네. 그럼 12개가 늘어났는지 그 다음 하나만 더 해보자. 어차피 n에다가 4 집어넣으면 y는 12분의 x야. 그러니까 12 집어넣으면 1이 나올 거야. 그럼 조금만 더 그려야겠다. 하나만 더 그려볼까? 이렇게. 그럼 여기가 11, 12, 13, 14. 그래서 여기 12를 집어넣었을 때, 12 집어넣었을 때, 맞지? 아, 이게 주기가 딱 되나 짝수 홀수에 따라 달라지겠구나. 그러면 여기다가 12 집어넣으면 1 집어넣으면 12,1이고 이렇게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개인데 양쪽 원점 대칭이니까 22개에다가 하나 더해서 원점 때문에 23개야. 4개 늘어나네. 그치? 그 다음에 만약에 오면 여기가 15 홀수 나와서 이번엔 또 8개가 늘어날 거야. 이해돼? 더 해봐도 되고, 왜냐면 여기다가 5 집어넣으면 15까지 가야 되니까 요 다음까지 가져야 돼. 그래서 계산해주면 더 늘어나네. 그러면 이제 봐보자. 처음에 4일 때는 23개, 그럼 5일 때는 여기다가 다시 또 8개 들어가니까 31개, 6일 때는 다시 4 더하니까 34개, 35개, n이 7일 때는 당연히 8개 늘어나니까 43개. 더 이상 할 필요 없지. 당연히 우리가 20 이상 40 이하니까 20 이상이니까 이거보다 큰 얘가 최소고 40 이하인데 얘는 너무 크지? 43 안 되고 여기까지가 최대인 거야. 자연수 찾는 거니까. 그래서 6하고 4 더해서 답은 2번이 답이 되는 거야.